세상을 전하는 뉴스인사이드의 뉴스톡톡을 전해드립니다. 현대자동차 노사가 지난 십삼 일 최대 수준으로 임금을 인상하기로 하면서 육 년 연속 파업 없이 단체 교섭을 마무리했습니다. 올해 합의안은 기본급 십일만 이천 원 인상과 성과금 오백 퍼센트 플러스 천팔백만 원, 주식 이십오 주 지급 등으로 임금 인상폭은 역대 최대 수준입니다. 엘지생활건강이 동아시아인 오만 칠천여 명의 피부 유전체를 활용해 피부톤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원인 유전자를 규명한 연구가 국제학술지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스에 게재됐습니다. 논문 제목은 유전체 분석을 통한 피부색 유전자 및 다유전성 적응 규명입니다. 엘지생활건강에 따르면 대규모 유전체 데이터로부터 원인 유전자를 발굴하는 전장 유전체 연관성 연구 등 다양한 분석 기술을 적용해 타고난 피부톤에 영향을 주는 스물세 개 유전자 영역을 밝혀냈으며 이 중 열한 개는 세계 최초로 규명한 것입니다. 코오롱인더스트리 에프엔씨 부문이 운영하는 패션 플랫폼 코오롱몰이 다양한 인공지능 솔루션을 도입했습니다. 코오롱몰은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에이아이 솔루션을 적용해오고 있으며 올해는 다년간 축적된 데이터와 노하우를 확장 고도화해 구매 효율을 높임과 동시에 최적화된 고객 쇼핑 경험을 제공한다는 계획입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는 최근 평택 고덕국제화 신도시에서 민간주택 공급 활성화를 위한 패키지형 공모 시범 사업을 본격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패키지형 공모 사업은 토지 공급 공모와 민간 참여, 공공주택 건설 사업 공모를 결합한 사업 모델로 민간 사업자가 토지 매매 계약 시 계약금과 담보물 제출 후 민간 분양 사업을 시행한 뒤 추후 분양 대금과 공공주택 건설공사의 기성금으로 토지비를 납부하는 방식입니다. 이상 뉴스인사이드 뉴스톡톡이었습니다.